뭐가 들었어요?
김치, 곤드레 나물. 이건
오징어 순대랑 아바이 순대랑
여기 있잖아.
잘라가지고 드시면 될 거예요.
네.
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아유, 밤 야경은 예쁘다, 야.
한번 쭉 봐. 잊어버릴 거 없네. 너 저거는.
브이로그.
감사합니다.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.
나중에 한 번만 껴주세요.
아, 멋있다.
한나가 준 커플템. 야!
저 무서운
너무 좋아. 그치, 저런 것도 보여줘요. 인스타 이거 못 와서 찍는 게 예쁠까?
얘들아, 그냥 하나씩 골라. 카드밖에 안, 아니, 그러니까 두 개부터 카드 된다. 응. 나 처음이야. 아, 막 이런 거 괜히.
뭘 골라.
이거 이렇게 까는 건가?
어어. 반응 뭔데?
뭔가 좋은 거. 에너지가 넘쳐나는 시기입니다. 몸과 정신의 건강도 따라오니 마음에 두고 있었던 일을 추진해 볼 만합니다.
이거 다른 거네.
당신의 활기찬 모습. 헐.
Yes.
<laughs> 역시. 치아 배열을 볼 수 있는.
왜?
맛있어? 얌? 얌이야, 얌?
그 텁텁한 담이 아니, 달이 아니고.
아까 날이 아니고.
진짜 하나도 안 텁텁하고 시원하게 달아요. <laughs>
어, 약간 우리 좀 <laughs> 숙연해.
잠깐만, 하나?
잠깐만요. 두 개?
남포도.
포도, 네.
포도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타보고 싶긴 하다.
와, 개 재밌겠어.
어, 난 싫어. 난 기절할 것 같아.
오, 저 끝에 봐. 끝에 봐. 끝에. 오, 이야.
무야호.
무야호.
무슨 야, 수류탄 던지냐고.
아,
왜 이렇게 저거 받고 싶다는 거지?
야, 무서워.
<laughs> 맞으면 리얼 바로 죽을 것 같아. <laughs>
멋있어요, 한나씨.
오호호호호.
백발백중.
엥?
<laughs>
시간이 먹긴데요?
역시 프로. 다르다.
가위바위보에서 하나 골라.
아 진짜 나 괜찮아.
나 진짜
나 집에 조이 때문에.
기다려.
부럽지? 니가 너 이뻐.
마미가 더 예쁜 것 같아. 진짜 예쁘다. 진짜 안 맞지? 아이스크림 딱 땡기면 진짜 맛있겠다.
삼각대 해야겠다.
음.
오, 야, 잠깐만.
그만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그리고 그댈 보내주던 그 사람.